자, coaming이 어찌 생겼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Coaming이 여기가 지금 바닥일까요? 벽일까요? 알 수가 없네요. 요거 A 캐리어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바닥 쪽입니다. 바닥 쪽에 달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벽을 관통하는 건지 바닥을 관통하는지는 자, 요래 가지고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선행블록이기 때문에 눕혀놨습니다. 그렇죠? 근데 벽 쪽으로 눕혔을 수도 있고 바닥 쪽으로 눕혔을 수도 있습니다. 자, 가운데에 요 칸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렇죠? 요거는 coaming이 아닙니다. 엠씨티입니다. Coaming은 가운데 칸이 없습니다. 요건 엠씨티를 설치하기 위한 엠씨티 프레임입니다. 엄청납니다. 케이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런데. 자, coaming 설치 구역 및 종류별 분류, 홀, 파이프 타입에 대해서 홀 뚫는 거에 대해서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도면에 표시를 할 때, 어, 월에서 얼마, 바닥에서 얼마 이렇게 표시되면은 가운데를 기준하는 겁니다. 파이프 가운데를 기준하는 겁니다. 가운데를 기준을 해가지고 오십이면 오십, 어, 팔십이면 팔십 그렇게 뚫으면 되는 겁니다. 모듈 라인으로부터 치수를 기입한다. 특히 왜 부재와 부재 사이에 위치한 홀은 특별한 마크가 없어도 부재 간격의 이분의 일 위치에 시공한다, 이 말입니다. 여기에 부재가 하나 있고 여기에 부재가 하나 있으면은 여기에 어느 정도 설치된다 하면은 별도로 치수 마크가 없어도 가운데에 뚫으면 된다, 이 말입니다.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자, 엠씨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엠씨티는 아까 설명을 했죠. 난연성의 재질입니다. 난연성 재질로만, 불연성하고 난연성하고 아시죠? 불연성은 아예 타지 않는 걸 불연성, 난연성은 잘 안 타는 것, 아주 어렵게 타는 걸 난연성이라고 합니다. 선박의 특수한 용도로 사용되는 coaming이다. 여기에 장점이 많습니다. 엠씨티는 단점도 있지만은, 자, 일단 단점을 보면은 비쌉니다. 비싸기 때문에 쉽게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설치하는데 기량이 필요합니다. 아무나 설, 컴파운드는 조금만 하면은, 아, 몇 번만 해보면은 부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엠씨티는 에어 테스트까지 다 거쳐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기량이 있는 사람이 엠씨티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자, 이리 생긴 걸 설치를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요래 가지고 다 쪼아난 거죠. 웨지하고 이런 걸로 가지고. 자, 장점은 보겠습니다. 장점은 상당히 밀폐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리고 만약에 케이블이 추가되면은 풀어가지고 케이블 추가하기가 쉽습니다. 그런 두 가지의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엠씨티 작업해 놓은 겁니다. 우리 다 한 빼었죠? 잘 해놨습니다. 바닥 타입에서도 엠씨티를 잘 해놨습니다. 자, coaming 설치 기준. 기본적으로 coaming은 표준 설치 기준에 따라 설치한다. 데크. 데크란 뭐랬습니까? 바닥이나 천장을 데크를 했습니다. 및 bulkhead. Bulkhead 뭘? 벽을 bulkhead를 했습니다. 관통의 경우 coaming 높이의 이분의 일 기준, 이백짜리입니다. 이백짜리만 딱 가운데 백 지점에서 설치를 하고 높이로 설치를 하면 됩니다. 이 말입니다. 단 스탠딩 장비의 케이블 포선을 위한 coaming의 경우, 그러니까 스탠딩 장비 안에 들어가는 경우 coaming이 coaming 상부 높이를 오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설치한다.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스탠드 장비 안에 coaming은 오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설치한다. 왜 오십 밀리미터냐? 장비 내부에서 안에 내부 단자대하고 타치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물이나 다른 이물질이 들어갈 장비가 딱 막아놓기 때문에 들어갈 염려가 없기 때문에 이물질이 들어갈 위험성이 작기 때문에 그렇게 백 밀리미터까지 높일 필요가 없습니다. 결선을, 결선 작업을 수월하기 위해서, 그래서 또한 장비 보호를 위해서 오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설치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 그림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벽을 관통할 때는 이백짜리죠? Bulkhead 벽을 이야기합니다. 이백짜리. 그러면은 반 딱 설치하면 됩니다. 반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딱 이어가지고 요쪽에 백, 요쪽에 반반 설치하면 됩니다. 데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데크도 바닥에서 올라오거나 천장에서 내려오거나 하는 거는 딱 아래로 반 딱 해가지고 백, 백 요렇게 딱 설치하면 됩니다. 다 이백이기 때문에 백, 백 설치하면 됩니다. 자, equip이란 장비란 뜻입니다. 스탠딩 장비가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한다? 백이 아닙니다. 그렇죠? 여기에 오십. 또 장비 안에 들어갑니다. 장비 안으로 다 밀폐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서 바깥으로 뭐 들어오지는 못합니다. 이물질이. 그러면은 여기에는 오십. 요 밑으로는 얼마? 백오십입니다. 밑으로 백오십, 요 오십만 설치하면 됩니다. 뭐 때문에, 어떻게 때문에 이유가 안에 장비 내부를 보호하고, 왜 타치돼 가지고 장비 안에 내부 단자대가 안에 내부 기자재가 부사질 염려가 우려가 큽니다. 그리고 결선을 하기 위해서 너무 올라와 있으면은 각 장비에 결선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안에 컴파운드는 무조건 해줍니다. 컴파운드는 하게 돼 있지만은 높이만 오십 밀리미터 정도로 조정을 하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시트. Deck mounting 시트 타입이 있고, 뭔 타입이 있었습니까? 월 타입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데크, 바닥에 설치되는 장비의 시트를 장비 시트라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이즈가 크거나 그 다음에 아주 무거운 장비, 사이즈는 작아도 무거운 장비는 벽에 못 답니다. 벽에 달아놓으면은 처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거는 예를 들면 트랜스포머 티알 같은 거는 크기가 작아도 작은 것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바닥에 답니다. 아니면 월에서도 월에서도 월 형식의 바닥 타입이 있습니다. 옆으로 그렇게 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아, 말로는 좀 설명하기 힘든데 여기, 여러분 여기 계시면 칠판에 제가 그려드릴 텐데 월에 달아도 바닥 형식으로 월에 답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 시트가 이렇게 용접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시트가 용접이 되어 있고, 여기는 뒤에는 보강 시트가 대지가 됩니다. 왜? 이 바닥 마모는 높이가 높은 거는 바이브레이션 때문에 진동이 아주 심합니다. 그래서 이 뒤에도 밤 피팅을 해가지고 뒤에 볼팅을 위에도 상부에도 벽에도 빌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강을 반드시 잡아줘야 됩니다. 진동을 없애기 위해서 요, 요런 식입니다. 그렇죠? 여기에 보강재입니다. 보강재를 해가지고 딱 맞춰가지고 잡아, 요 시트만 하는 게 아닙니다. 벽에다가 보강재까지 딱 잡아줍니다. 그러면은 배가 아무리 진동이 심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장비도 보호되고 안에 케이블도 보호되고 시스템도 보호가 되는 겁니다. 한판 쉬었다 가겠습니다.